오늘은 이 코 수술 전에 꼭 CT를 찍고 확인을 해야 될까요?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. 코 상담을 가보면 CT를 찍는 병원도 있고 찍지 않는 병원도 있고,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는 CT 찍기 싫어요 하시는 분도 있는데, 만약에 첫 수술이라고 하면 코 CT를 꼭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내시경으로, 코 내시경으로 이제 비중격이 휘었나 안 휘었나 정도만 확인하셔도 수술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수술 전에 꼭 CT를 찍어보자 하는 부류가 두 분 정도, 두 환자군이 있는데요. 첫 번째 재수술인 분들. 예를 들어서 이 실리콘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, 그 다음에 실리콘이 L자인지 아니면 이런 뭐 중간에 파열, 굴곡이 없는 데는 없는지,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코 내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CT를 찍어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코막힘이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우리가 콧구멍을 오른쪽 왼쪽으로 하는 비중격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코 내부에 어떤 기능적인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CT를 꼭 한번 찍어보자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이 CT를 너무 많이 찍으면 이제 방사선에 노출돼서 위험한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, 저희 병원에 있는 CT는 저선량 CT라고 해서 일반 대학병원이나 뭐 정형외과에서 찍는 그런 CT보다 방사선 노출량이 엑스레이만큼 훨씬 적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걱정은 안 하시고 오셔서 CT 찍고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윤수광이었습니다.